거기서 무슨 업무 하세요? 감자를 어떻게 삶아야 제일 맛있나 그런 연구?
너 눈, 눈 또 왜 돌아갔어?
쉬지 마, 이 새끼야! 왜 자꾸 사람을 빡치게 해!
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임시소장 소백호입니다.
사람 맞아요? 저 뜬금없는 프로페셔널 매직핸드는?
또라이야. 사이코패스야.
그러던 중 김대리가 얹혀 사는 동생네 게스트하우스에 뜻밖의 손님이 찾아온다.
지금 연구소에서 정확히 하시는 일이 뭡니까? 연구팀의 잉여 인력이죠.
아우, 그놈의 잘난 주둥아리를 내가 닥치게 만들어 보려고.
그 또라이 코드가 둘 사이에서는 통한 걸 수도 있어.
그냥 둘 다 제정신 아닌 것 같은데.
지금 연구소에 필요한 건 성실한 직원이 아니라 전문가입니다. 어떤 목표가 있었고 그래서 무슨 소득이 있었는지.
아무리 작은 점도 계속 찍으면 선이 되니까. 그러다 보면 길이 되니까.
그래서 전 김미경 씨가 흥미롭습니다.
자기도 느낀 거지? 둘이 묘한 거 맞지?
너랑 비동한테서 지금 아주 그 전형적인 로코 주인공의 냄새가 난다니까? 어?
아름답기는 개뿔, 어? 그냥 피부 좀 좋고, 어? 훤칠하고, 어?
넌 소백호에게 반하게 되어 있어.